이게 face tracking 기능이 결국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개발자 앱 디자이너의 개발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저희 디자이너님께서 eye tracking을 이용을 해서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는 AR 효과를 만들어 봤는데요. 디자이너님이 그 스파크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면 저는 유니티 AR Foundation을 이용을 해서 그 비슷한 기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첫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AR Foundation에도 face tracking 기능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face tracking 기능이 AR Core랑 AR Kit랑 지원하는 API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사실 내부적으로 구현하는 방식도 굉장히 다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진행해왔던 그 basic한 코드들은 뭐 공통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개발 코드였었는데, 이번에는 좀 AR Core랑 Kit랑 지원되는 그런 피처가 조금 달라가지고 그거를 구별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디테일하게 내가 원하는 AR 기능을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결국에는 OS별로 별도로 개발을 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AR Foundation에도 eye tracking 기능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eye tracking 기능을 이용을 하면은 진짜 쉽게 눈에서 레이저 나가는 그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기는 한데, 이게 문제는 전면 카메라에 True Depth가 지원되는 iOS device에서밖에 지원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AR Core에서는 eye tracking을 지원을 하지 않고 AR Kit에서는 eye tracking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AR Core를 이용을 해가지고 eye tracking 기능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 부분이 기능이 지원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단 Android랑 iOS에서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face tracking 관련된 기능을 좀 더 만들어 볼 거고요. 이 부분은 첫 영상에서 만들었던 거를 베이스로 해서 플러스 알파로 조금 더 개발을 해볼 거고, 그리고 Android용으로 얼굴의 위치를 찾아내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원하는 object 같은 거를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AR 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도 코드가 길지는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AR 프로젝트를 먼저 준비해 줄게요. AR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려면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AR 세션과 AR 세션 오리진이 세팅되어 있어야 되고요. 오늘은 face tracking 관련된 기능을 할 거니까 이 session origin 부분에다가 AR Face Manager를 추가해 볼게요.
처음에 Face Manager를 이용하는 걸 보여드렸을 때는 이쪽 face prefab에 default face를 추가를 해가지고 이 default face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줬었는데요. 이 default face를 보면은 내부적으로 이렇게 AR face component가 있고 이 face를 visualization 해주는 그런 스크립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esh renderer를 통해 가지고 어떤 mesh를 face에 다 입힐 건지 그거를 설정을 하는 mesh renderer가 있습니다. 그래서 mesh renderer 내부에 보면 이 material이 있는데 저번에 이 material을 통해 가지고 이 material이 얼굴 위에 자연스럽게 입혀지는 걸 저번에 봤었었죠. 오늘은 이 material을 여러 가지 형태로 바꿔가지고 tap을 할 때마다 새로운 AR 마스크를 한번 씌우는 그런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전에는 여기 face prefab이 이거 하나로 고정되어 있었으면은 이번에는 새로운 스크립트를 추가를 해가지고 그 스크립트를 통해서 이 prefab 내에 있는 material을 바꿀 수 있도록 기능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름은 AR Face Switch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짜볼게요. 일단 AR Foundation 패키지를 추가를 해주고요. 그리고 AR Face Manager를 이용을 해가지고 얼굴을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AR Face Manager 변수를 먼저 선언을 할게요. 그리고 material을 여러 개 갈아 끼워야 되는데 그 material을 처음에 설정을 해주는 material array를 public으로 세팅을 해줄게요. 그리고 이게 터치 입력을 통해 가지고 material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 material을 돌아가면서 이렇게 바꿔주기 위해서 카운트를 하나 선언을 할게요. 처음에 이 스크립트가 시작을 했을 때는 이 AR Face Manager가 먼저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짜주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희 AR Face Switch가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get component를 이용을 하면은 그 동일한 game object 내에 있는 다른 component에 접근을 해가지고 그 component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 AR Face Manager의 component를 이 코드 내에서도 작동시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오고 맨 처음에는 그래도 prefab이 이 face prefab이 설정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초기화를 해줍니다.
아까 보셨던 mesh renderer의 material을 바꿔줄 거고요. 저희가 선언해주는 그 material의 첫 번째 값으로 처음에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 material을 몇 개를 할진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설정한 그 material로 처음에 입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face의 material을 바꾸는 그런 코드를 짜볼게요. AR Face Manager에는 그 AR Face Manager에는 AR Face를 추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추적 가능한 모든 얼굴들을 for문을 통해 가지고 이 루프 안을 돌게 할 거예요. 이렇게 for문을 돌리는 이유는 여기에서는 maximum face count가 1이긴 한데 나중에 이게 5개 정도로 설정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5개의 모든 얼굴의 material을 동시에 바꿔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for문을 돌리게 했고요. 만약에 한 사람의 얼굴만 바꿀 거다 하면은 그냥 하나만 받아서 바로 동작을 시켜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위에 코드와 이제 동일하게 이 face에 mesh renderer 안에 있는 material을 받아와서 그 material 값을 다른 material 값으로 바꿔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switch count가 처음에 0이니까 맨 처음엔 0밖에 안 들어가겠지만 뭐 특정 input을 받았을 때마다 이 switch count를 증가시켜주면서 이 material 변수, 아니 이 material array 안에 있는 모든 material을 이렇게 돌면서 하나씩 하나씩 바꿔주는 코드를 짜보려고 합니다. Switch count를 1씩 증가를 시켜줄 거고 그게 material의 개수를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받아줄게요. 이렇게 짜게 되면은 material 배열 안에 있는 모든 material을 한 번씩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 함수가 call 될 때마다. 그리고 이 함수가 언제 call되게 할 거냐? 저는 저번에 작성했었던 그 input touch를 이용을 해가지고 바꿔줄게요. 그러니까 화면을 터치를 할 때마다 material을 바꿔주는 거죠. 이 코드는 이전에 했던 코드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코드도 그래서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만 짜주면은 터치를 입력을 할 때마다 얼굴의 material이 바꾸겠죠? 이렇게 하고 다시 유니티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오면은 여기 material 변수가 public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노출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원하는 material을 이제 선택을 해줘야 돼요. 사이즈는 저는 3개 정도로 할 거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material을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익숙한 얼굴인 초록색 material 입혀볼 거고, 두 번째로는 좀 이런 material도 입혀볼 거고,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은 Fox Face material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build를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가장 먼저 material로 설정한 초록색 material이 입혀진 거고요. 여기서 터치를 할 때마다 material이 바뀔 겁니다. 이런 material 같은 경우는 되게 단순한 단조로운 material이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얼굴 윤곽에 맞게 material이 잘 그림자 효과를 주면서 맞춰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material 같은 경우는 애초에 얼굴에 씌우기 위해서 제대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눈 쪽을 인식을 해서 눈 쪽에 shadow도 이렇게 칠해놓고 이쪽에는 뭐 shading 효과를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material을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얼굴의 형태에 맞게 material이 입혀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OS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동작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이라면은 아까 ARcore 같은 경우는 이런 눈이나 뭐 코나 입을 다 막아버리는 형태였는데 ARKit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눈이랑 입 부분이 구멍이 뚫려 있네요. 어쨌든 동일한 프로젝트로 iOS build만 해주면은 iOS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